Which I think equates to a couple of rand. Yeah, are we back maybe?
응. 포토박스. 아, 이쁘, 멋있다. 오, 오, beautiful. 멋있, 이쁘다. 멋있다.
너무 좋다.
오, 너무 좋다. <laughs> 등이 멋있다. 이 등. 등이 이쁘다. 어디 갔어? 아, 저 있구나. 너무 이쁘다. 와. 근데 여기, 와, 여기는 얼마나 큰 거야? 집이 어디, 어디 가야 돼? 집이 어디였어? 집이. 여기 고향이. 어디 갔어? 절로? 응.
Chị biết rồi, nãy mình đi ra đường này này. Nãy mình đi ra đường này nhưng mà đi vòng lên xí xong này quay về.
안 찾았어. 여기, 여기 호텔 비싸? 하루에?
비싸.
호텔. 어, 여기 너무 비싸다. 삼백이면. 그 차라리, 어, 어, 차라리 다낭에서 집이 있고 여기 놀러 오는 게 낫지.
여기 무새
백 불인데, 이거 삼백 불이라며.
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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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 싸요.
음. 아, 그럼 저기 다낭에 그 집이 나. 거기, 거기 원룸이 싸. 어, 멋있다, 근데. 와볼만 하다. 가끔 와볼만 하네. 여기 뭐야? 마시는 거야? 뭐야? 뭐야, 이거?
Some, he is making something.
하나씩 먹을래? 이거 하나씩 먹을래? 줄 서서? 먹을래? 아이스크림?
Nước
어? 기다려. 저거 먹을래?
무.
뭐? 뭐가 뭐지? 뭐, 그게 뭐야?
무 cột, mu cột. Mu cột.
뭐고?
Cột mu.
아, 너 모르겠어. 뭐고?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 뭐고?
맛없다. 그래도 뭐. 이게 모고이가 뭐야?
Kiểu gì đó nó bỏ cái hoa sen trên
예쁘다. 진짜 등도, 등이 이쁘네, 등. 정말. 이 동네 이쁜데 한번 보면
Người ta đi qua là được. Đi vô, đi vô, đi vô. Cho nên mình, mình đừng chờ người ta qua.
집도 이쁘네. 와.
Ờ, đừng. Cô tổ gì?
응? 고도시, 오래된 도시, 옛 도시, 고도시, 고도.
왜냐면 가도 되는데 아마 지금 우리를 찾으려고.
와, 멋있다, 정말. 영화 촬영해도 되게 여기 많이 했겠다. 영화 촬영. 고도, 고도, 옛, 옛 도시, 고도시. 오래된 몇 년? 백 년? 백 년? 이백 년? 오백 년? 아, 고도시 같다, 여기 진짜. 아, 재밌다, 여기. 가끔 오면 되겠다, 가끔. 너무 자주 오면 피곤해. 가끔 오면 되지.
아빠가 낯을 많이 가린다.
Nhi chị nhớ mà, không cần xem đâu.
아, 별로.
Cái đường ngõ đấy, rẽ kia này đi vào cái hẻm này gì với gì với
베트남. 베트남. Made. 이거 나 이런 거 좋아해. 이거 살라고 그랬는데 뭐, 방수. 야, 베트남. Made in 베트남. Waterproof. 어, 좋아. 어, 내일 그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피곤해갖고. <laughs> 아홉 시, 여덟 시 반에 기다리는데 못 일어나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여덟 시 반에 일어나는데. 여덟 시, 여덟 시 반에. 어. 어? 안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안 살 건데? 안 사는데? 안 사도 돼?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이쁘다. 아. 어, 더워. 어우, 너무 더워. 라, 락과 traditional. Traditional 락과? 락과. 음. 저거 뭐라고 쓴 거지? 아, 모르겠다. 어, 만지면 안 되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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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ouch. Don't touch. Come on. 미안하다. 사진 못하네. 다리 아프다. <laughs> 다리 아프다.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Cái cái đấy giống như là tranh đá kiểu kiểu không phải vẽ đây.
Ở đây Hoàng Lễ.
와, 이거 길 잃어버리겠다.
Ở đây Hoàng Lễ.
Ở đây à?
아, it's okay.
Mình rẽ đường nào?
그거 까먹었다. 어. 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어디로? 이쪽으로?
Đi đường này cũng ra được mà, đi đường nào cũng ra được mà.
다리 아프다. 이거 진짜 이건 가짜냐 진짜? 아디다스의 가짜가 됐어? 진짜가 됐어? 진짜가 됐어? 가짜야 진짜. Next time. 또 까먹었네. Next time. 어. Next time. 저 아디다스 저 가짜지. 작아.
Ui, dễ thương nhỉ? Ui,
Chú chú cho bà Xuyến bố. Chú cho bà Xuyến kiểu.
chậm đấy.
음.
Em chụp lên nó.
Đường Hai Bà Trưng ở dưới kia kia.
야, 물건은 많네. 물건.
Cảm ơn em nhé.
Thiếu chị chị.
아니, 저 가서 이제 예쁜 데 가서 찍으라고.
Beautiful lady. Beautiful lady. Korean beautiful ladies. 오, 여기 여기로 이사 와야 되겠다. Beautiful lady. 역시 사람 눈은 확실하게 멋지다. 사람 눈이 제일 좋아. 딱 보면 카메라보다 예쁜 것만 보여. <laughs> 여기 동생이나 저기나 나나 어, 예쁜 것만 보여. 사람, 아, 그, 어, 어, wait, wait, wait. 나. 아, 베트남 사람 나빠요.
예의가 없어요. 딱 보면 사람들이 먼저 이렇게 있으면은 좀 이렇게 양보하고 이렇게 사진 찍고 피해가고 뷔페에서 밥 먹는데 <laughs> 먼저 하고, 그 외국 사람은 after you. 그 프랑스 여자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뭐 먹으려고 그랬더니 자기가 양보를 하더라고. 먼저 먹으라고. 근데 베트남 아줌마 저리 가. <laughs> 네, 먼저 먹으라고. 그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지금도 딱 보고 예, 예의가 중요해요. 딱 보고 어 카메라 찍으면 좀 양보를 해야지.
네.
양보 먼저 하세요. 그리고 나 그거 기분 나쁘더라. 아니 나쁜 건 아닌데 그 에티켓 그 매너가 좀 있어야 돼. 이 국제 국제 world잖아. 아 뭐지? International. 어디로 가는 거야? 저 삥삥 돌아. 다리가 아파. 아 멋있다. 다리 아파요. <laughs> 이거 이거 어 멋있다. 정말 멋있다.
Không đi ngoài đường sông đi cho mát.
다리 부러지겠다.
Rồi đi ra đấy xong rồi đằng nào cũng đi vòng lại đây cho mát mà đi đường này nóng lắm.
다리 아프다. 다리 아파.
더워요.
덥고 다리 아프다. 이거 얼마예요, 이거? 다리 아프다. <laughs> 할아버지 다리 아파. 아, 나 자전거 오토바이 하나 사야 되겠다. 이제 자전거 못 타겠어. 다리 아파서. 오토바이, 전기 오토바이나 스쿠터 타고 다녀야지. 전부 오토바이 있는데 나만 없네? 아, 오토바이, 나도 다, 다 오토바이 따라와야지. 지금 몇 시예요? 여섯 시? 아, 그 조심해서 가야 돼, 밤에. 차라리, 차를, 차를 하나, 운전할 줄 알아요? 차 운전 돼요? 면허증. 운전 못해? 다?
진짜?
운전, 자동차, 운전 못해?
네네.
면허증. 네 명이면 차를, 차를 빌려갖고 오는 게 안전하겠다. 나는 여기서 운전 못해. 면허증, 근데,
Lẽ phải.
left. 근데 방콕 가면, 방콕에서 내가 운전면허증 만들어 와야 되겠다. 뭐, 사진 찍으라고?